고양이와 강아지가 함께하는 습식사료 시식회 영상입니다. 베러펫, 위스카스, 리틀빅파우, 니편, 꼬뜨 등 다양한 습식사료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건강한 고양이의 신장 관리를 위한 특별한 선택, 베러펫 레날 연어 습식사료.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영양으로 냥이의 입맛과 건강을 모두 만족시켜요. 지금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우리 고양이의 건강을 위한 맛있는 선택. 위스카스 어덜트 습식 사료 16개가 혼합맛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부드러운 식감으로 기호성을 높였고 지금 바로 16,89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촉촉하고 부드러운 리틀빅파우 무스캔으로 우리 고양이에게 맛있는 식사를 선물하세요. 참치맛으로 더욱 풍성해진 영양, 16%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니편 양고기와 감자 영양사료. 건강한 습식사료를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양질의 양고기와 감자로 만든 맛있는 한 끼 식사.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꼬뜨 강아지 전연령용 포켓밀 오리고기 습식사료는 훌륭한 선택이에요. 오리고기의 풍부한 맛과 영양을 담아낸 300g 한 개 묶음으로 우리 댕댕이 건강을 책임져 줄 거예요.